우라늄은 생산하기가 더 어려워요.
어.
플루토늄보다.
플루토늄은 반면에 생산하기가 조금 더 쉽습니다.
예.
이게 왜 그러냐면은 원래 이 우라늄은 자연계에 존재하는 큰 두 개의 대표적인 동위원소가 우라늄 238이랑 235입니다.
오.
근데 238이 거의 다예요. 99.3%고 핵분열 물질인 235는 0.7%밖에 없어요.
정말 적네요.
정말 적습니다. 그래서 이걸 분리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대량 생산할 수가 없어요.
아.
근데 이 나머지 99%를 차지하는 우라늄 238은 그걸 원자로에 집어넣어서 중성자를 맞게 하면은 얘네가 점점점 시간이 지나면은 플루토늄으로 변합니다.
재처리요.
중성자를 먹고서 우걱우걱 먹고서 그 다음에 얘가 원소가 자발적으로 변해서 핵분열을 일으킬 수 있는 플루토늄 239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라늄을 원자로에 집어넣고 오래 가동하면은 플루토늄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생산하기도 쉽고 그걸 재처리하면은 대량 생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 이렇게 방법.
아니, 너무 신기한 게 그걸 어떻게 알고 시작한 거야?
타이밍이 절묘한 게 마침 이 핵분열에 대한 연구가 물리학계에서 1930년대 말 딱 이 2차 대전 직전에 굉장히 급진전이 됐습니다. 그래갖고 이 사실을 갖다가 과학자들이 눈치를 채고서 그때부터 이제 이거에 박차를 가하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면 리틀보이하고 팻맨은 다 이제 우라늄으로 바꿔서 이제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외에도 생산되는 플루토늄을 그래도 버릴 수는 없잖아요.
응.
이 금쪽 같은 핵물질을 이용해야 하지 않습니까?
근데 6m씩 만들어야 되니까.
네, 그래서 방식을 바꿉니다. 아예.
어.
아,
이번에 그래서 등장한 것이 다른 방식, implosion, 내폭형이라는 방식의 원자폭탄을 새로 만듭니다.
내폭형.
이 내폭형은 뭐냐면은 우리가 겉으로 뻥 터지는 게 영어로 뭡니까? Explosion이죠. 바깥으로 터지는 거죠.
어.
Implosion은 말 그대로 안으로 터져 들어가는 겁니다.
안으로 터지는. 안으로 터질 수도 있어요?
안으로 터트리는 방법을 고안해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이해해 보시죠. 자, 이거의 핵심 아이디어는 이겁니다. 연쇄 반응을 유지시키는데 아까 질량을 크게 만드는 게 기본이라고 했죠? 근데 꼭 그 방법밖에 없을까요?
네. 힘을 세게 하는 거. 압력.
아, 나 알 것 같아.
어떻게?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개수가 서로 부딪히는 개수보다 더 많으면 반응이 안 일어나잖아. 바깥으로 안 나가게 하면 되잖아.
오, 대단합니다.
진짜 아니, 예습하신 거잖아요, 지금.
<laughs> 정답, 정답.
아니요.
<laughs>
아, 진짜요?
어. 아니, 근데 안으로 폭파시킨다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가다 놔야 된다는 얘기지.
가둬놓으면 막 안 부딪힐 거 아니야, 막.
와, 최고, 최고.
돈으로 얘기하자면은 돈 버는 방법이 재테크할 때 중요한 게 뭡니까?
돈을 안 쓰는 거야.
돈을 안 쓰는 거죠.
<laughs>
그겁니다. 그러니까 아내 같은 gatekeeper가 있어갖고 쓰지 마, 쓰지 마 하면서 지출을 줄여야 되잖아요.
어. 어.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방법은 바깥에 중성자를 반사시키는 쉴드를 갖다가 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금속으로 싸서.
네, 중금속으로 싸서 얘를 갖다가 중성자를 못 빠져나가게 하는 게 하나가 있고, 근데 이것만 갖고는 부족해요.
엄청 세게 만들어야 돼요.
여기서 하나 더 들어갑니다.
네. 어.
하나 더.
하나 더가 뭐가 하나 있는데,
아, 힌트 하나 주십시오.
되게 마시고 싶구나, 지금.
압력 제가 아까 이야기했는데.
자, 아까 연쇄 반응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됩니까?
네.
이게 중성자가 땅 부닥칠 때
온도. 스피드.
얘가 떨어져 나가야지.
얘가 더 많이 부딪히게 하면 되잖아요. 더 많이 부딪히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물질을.
좁게 만들어.
작게.
우와, 또 맞췄어요. 와, 오늘 대단하네 정말. 이야, 그렇습니다. 이 물질 사이의 간격을, 원자핵 사이의 간격을 좁히면 되잖아요.
아, 어,
아.
이 영상을 보시면 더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쥐덫 위에다가 탁구공을 올려놓은 거거든요.
아,
저렇게 띄엄띄엄 떨어져 있을 때는 공을 던져도 공이 안 맞고 딴 데로 튕겨갈 수 있잖아요.
어.
근데 저걸 갖다가 만약에 촘촘하게 저렇게 배워놔 보세요.
좁게 만들어 놓으면,
그럼 하나가 뚱 떨어지면은 빠박 튕기면서 이게 순식간에 연쇄 반응이 일어나서 다 튀기지 않습니까?
아, 아오, 아,
그러니까 그 밀도를 훨씬 더
그렇습니다.
높이는 거죠. 예.
오,
밀도를 높이면 됩니다.
밀도를.
아,
이 임계 상태가 아닌 물질도 꽉 눌러서 이렇게 밀도를 굉장히 높일 수만 있으면은 이걸 초임계 상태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눌러, 아, 아, 아. 그리고 그 상태로 중성자를 반사시키는 걸 덮으면, 아,
그렇죠. 자, 그럼 이렇게 짜부라트리려면은 어떻게 짜부라트릴 수 있을까요? 손으로 누르는 건 안 되잖아요.
압력을 안 되겠죠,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때 폭탄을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고안한 게 이 내폭형을 쓰면은 핵물질이 이만큼 필요 없습니다. 플루토늄이 요만큼만 있어도 돼요.
작은.
요거는 티볼, 우리 이제 연식 야구하는 그 티볼인데 요거는 훨씬 더 작은 사이즈로도 이게 됩니다.
아,
반지름이 한 46mm, 그러니까 이게 9cm 정도 되는 공인데 가만히 냅둔 상태에선 미임계 상태죠. 안 터집니다. 안 터지는데 이 겉에다가 일단 그 쉴드하는 여기 중금속으로 이 감손 우라늄, 아까 얘기한 핵물질을 빼낸 그 나머지 우라늄을 여기다가 축구공만큼만 덮어 씌우고 그 바깥에 또 알루미늄을 씌우고 맨 바깥에 플라스틱 폭탄을 또 둥그렇게 이제 감쌉니다.
중금속을 놓고서.
그리고 이 플라스틱 폭탄을 터트려서 확 찌부러뜨리는 거예요.
그 찌부러뜨리는 순간 초임계 상태가 돼버리는 거구나.
그렇죠.
와,
저기 애니메이션을 보시면은 자, 저기 동시에 점화시키면은 폭발 압력이 가운데로 몰리죠.
어, 오, 와,
가운데로 몰리면서 저 안에 있던 핵물질이 꽉 눌리면서 이 초임계 상태가 되고 그때 뻥 터지는 겁니다.
와. 전 세계에서 핵폭탄 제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한 프로그램이 우리인 것 같아.
네, 진짜로.
어,
네.
여기서 폭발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한 가지 장치를 더 넣었는데요. 이렇게 지름 2cm 정도 되는데 중성자를 생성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먼저 처음에 이걸 부닥쳐서 터트리게 하려면은.
네.
근데 자발적으로 이렇게 찌그러뜨렸을 때 나오는 중성자는 한 초당 한 몇십 개에서 100개 정도밖에 안 나와요. 요것만 갖고는 폭발을 임팩트 있게 팍 터트리기가 쉽지 않으니까 예, 중성자를 많이 발생시키는 물질을 요 안에 요만큼 집어넣습니다.
훨씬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안에 공이 찌그러지면서 중성자가 약 1초에 1억 개 정도 튀어나옵니다. 몇억 개가 튀어나오면서 그 바깥에 있는 핵물질 플루토늄을 폭발시키는 겁니다. 초임계 상태가 된. 그래서 이것이 바로 팻맨의 원리입니다. Implosion 타입의.
그 두 가지 중에 뭐가 더 어렵고 쉽습니까?
아무래도 앞에 나온 건 타입이 쉽고 직관적이고 쉽고 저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쉽고. 예. 그러면 개발도 저게 더 뒤에 된 걸로 이게.
뭐 그렇죠.
아.
어쩔 수 없이 이제 플루토늄을 쓰기 위해서 고안을 해냈고, 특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폭약을 동시에 정확한 타이밍에 터트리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예.
이걸 동시에 터트리지 않으면은 불균형하게 되면은 한 이쪽이 먼저 터져서 역시 이쪽이 먼저 핵분열 반응이 나서 한쪽으로 튀어나갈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반응이 일어나 버리죠.
그럼 그만큼 반응이 완벽하게 일어나지 않겠죠.
그럼 지금의 핵폭탄은 이때보다 훨씬 더 작아지고 위력은 훨씬 더 세지는 거는 뭔가 또 방법이 있는 건가요?
지금은 저 때보다도 조금 더 좋아졌는데 아까 얘기한 이 타이밍을 예술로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네. 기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찌그러뜨려지는 요 압력을 잘 맞추는 것도 중요하고 그때 반응을 어떻게 정확하게 일어나게 하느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까 얘기 나왔듯이 반응이 조금만 빨리 일어나도 효율이 떨어지고 조금만 늦게 일어나도 효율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여러 차례 핵실험을 통해서 이 정확한 값과 노하우를 갖고 있는 게 핵 강국인 거죠.
근데 또 이것도 있잖아요.
아,
플루토늄 같은 경우는 재처리해서 나왔는데 그걸 이제 밀도 있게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밀도 있게 하는 과정에서 안에서 아주 조그만 기포라도 생기면 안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면 거의 1mm 단위라고 내가 들었는데 1mm 단위로 엑스레이를 찍어요.
어, 어,
그래서 그 1mm 단위로 엑스레이를 찍어서 거기서 기포가 있나 없나를 봐야 돼요.
살라미 확인.
예. 근데 만약에 기포가 조그만데 하나도 있으면 그건 이제 안 되는 거예요.
어, 어,
이런 건 미소한 거 하나하나 하나가 굉장한 노하우고, 사실 원자폭탄 자체 만드는 거는 핵물질만 있으면 가능은 해요.
어, 네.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핵물질을 일정 양 이상만, 임계 질량 이상만 갖고 있으면 터트릴 수는 있죠.
어,
근데 효과적으로 터트리는 거는 엄청난 노하우죠.
어,
그래서 이 만들어진 게 저 리틀보이와 팻맨, 저게 B29 사진과 비교해 보면 한 저 정도 사이즈 됩니다.
어. 채승병의 Military Science School.
제가 원자폭탄 원리 설명드릴 때 이 팻맨을 기폭시키기 위해서, 플루토늄을 기폭시키기 위해서 얘를 압축시킨다고 했죠.
네.
근데 그 압축을 뭘로 한다고 했습니까?
폭탄으로.
폭탄을 터트려서 그 충격파로 압축시킨다고 했는데, 제가 그거 설명을 할 때 그때 설명은 너무 TMI일까 봐 빼놓은 원리가 하나 있어요.
네.
그게 바로 폭축 렌즈라는 겁니다. 그 기억을 다시 떠올려 보시면서 보시면은 이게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네.
사실 그냥 터트리면은 우리가 이 공 모양의 폭약을 쌓아놓는데 이 공을 우리가 축구공 모양으로, 축구공에 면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네.
육각형과 오각형이 있죠.
네, 아, 아니, 아니.
30개.
거의 비슷했어요.
28개.
32개.
딩동댕. <laughs> 와, 이거 어떻게 하지 진짜?
아, 나 지금 저는 30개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와, 이건 거의 신내림인데?
난 되게 웃긴 게 문제는 육각형하고 오각형이라서 6, 5, 30이라고 한 거야.
야, 이것도 능력입니다, 근데. 예.
이게 육각형 20개, 오각형 12개인데요.
어.
그 모양 하나하나에다가 그래서 신관을 하나씩 꽂아놔요. 그래서 이걸 동시에 터트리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32개의 신관이 꽂혀 있는데 그냥 터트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저기 딱 신관 터진 데서부터 폭약이 순서대로 동심원으로 퍼져가면서 폭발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저 충격파가 한꺼번에 이 안쪽에 우라늄, 플루토늄 쪽으로 모이지가 않아요.
그렇지.
저게 가까운 쪽은 먼저 닿는데 저 옆으로 퍼져나간 거는 듬성듬성하게 압축이 되니까 약한 부분에서 쭉쭉 삐져나오는 겁니다.
그렇지.
그리고 저게 압축이 안 되고 깨져버려요.
아.
저 안에 코어가. 그래서 이 문제를 사람들이 깨닫고서 야, 저거 어떻게 할까?
어.
아, 이거 그렇다고 해서 신관을 무작정 많이 늘릴 수가 없는데 고민 고민하다가 딱 떠올린 게 렌즈였습니다.
어. 렌즈?
우리 볼록 렌즈를 보면은
모이는,
네.
볼록 렌즈가 뭐 하는 거예요? 빛을
모으는 거.
모아줘.
모아주는 거죠.
네.
저기 왼쪽 그림에 보시면은 저렇게 빛이 평행하던 게 쭉 모이는데 야, 충격파도 저렇게 한 군데로 쫙 중심을 향해서 모으게 할 수 없을까?
네. 충격파도 모을 수가 있어요?
쉽게 말해서 폭발력을 한 군데로 모으면 된다는 거죠.
그렇죠. 폭발력 한 군데로 모으면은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
이게 혹시 먼로 효과 비슷한 건가요?
비슷해요. 굉장히 비슷해요. 근데 이걸 조금 더 정교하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렌즈의 원리를 아셔야 되는데 렌즈가 왜 이렇게 곧바로 가던 빛이 한 군데로 모일까요?
닿아서 각도가 달라지니까.
각도가 달라지는 이유가 왜냐면은 렌즈가 유리지 않습니까? 유리 속에 들어가면 빛이 속도가 느려져요. 그래서 가운데로 가면은 이게 속도가 좀 느린 상태로 길게 가고 요 가운데로 가면 얇으니까 조금만 느려지잖아요.
어. 어.
이게 나중에 합치려면은 이게 구부러져야지 이렇게 끝에서 합쳐지는 겁니다.
아, 다시 합쳐져야 되니까 들어간 다음에.
네. 그러다 보니 아, 저런 식으로 중간에 유리처럼 볼록한 모양으로 거기는 어떤 효과를 주면 돼요? 저기서는 충격파의 속도가 느려지게 만들면 된다.
감쇄되게 하고.
두껍게 만든다.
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서 어떻게 구현했냐면은 바깥쪽의 폭약은 composition B라는 폭약을 써서 굉장히 빠르게 타들어가는 폭약을 이제 배치했고 볼록하게 조개는 조금 더 느리게 타들어가는 폭약을 배치한 거예요.
아,
그러면 충격파가 이게 가다가 네, 가운데 쪽 볼록한 부분에선 느려지면서 한 군데로 모입니다.
동시에 이제, 아, 네.
자, 저런 식으로 축구공 모양의 32군데에다가 기폭장치를 놓고 자, 퍼져나갑니다.
어.
퍼져나가는데 저 충격파가 저 가운데가 느린 폭약에 닿으면 저 가운데를 통과하는 건 속도가 느려지고 바깥쪽은 계속 빠르게 움직이니까 저게 끝에 가면은 다시 저런 식으로 모입니다.
그래서 한 번에 뻥.
폭발력.
결국엔 동시에.
그렇죠. 그래서 저게 동그랗게 저
아, 진짜 신기하다.
아.
폭발력이 충격파가 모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게 진짜 렌즈를 단 게 아니라 렌즈 모양에 타들어가는 속도가 다른 폭약을 담았다.
맞습니다.
아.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죠?
저거 생각도 어렵지만은 더 중요한 거는 저게 정확하게 저렇게 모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저 계산을 해야 돼요.